네, 안녕하십니까. 유사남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한국에서 여러 뉴스로 인해서 난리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엔비디아가 최첨단 칩을 타국에 주지 않겠다라고 인터뷰한 트럼프 때문에 한국에서 난리가 났다라는 얘기가 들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뉴스들을 좀 찾아봤더니 이런 기사들이 났더라고요. 엔비디아 블랙웰 넘겨주지 않겠다라고 트럼프가 폭탄 발언을 던졌다. 한국에 주기로 한 26만 장 어떻게 되느냐. 트럼프 엔비디아 최첨단 칩 타국에 안 주겠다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과연 이게 팩트인지 아니면 myth인지 진실인지 거짓인지 여러분들하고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것을 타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엔비디아가 일단 확실한 거는 원래 약속한 게 있습니다. 국내 주요 기업들에게 블랙웰을 포함한 최신 칩을 포함한 26만 장에 해당하는 그래픽카드를 우선 공급해주겠다, AI 칩을 공급해주겠다라고 얘기를 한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아야, 그러면은 이렇게 26만 장 공급하기로 한 거 만약에 저 뉴스가 사실이라면 저기에서 블랙웰이 빠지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제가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을 위해서 직접 미국 뉴스들 매체로 원문을 찾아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 뉴스를 다룬 매체가 있는 게 사실이더라고요. 로이터와 포브스라는 상당히 신뢰도가 높고 신빙성이 있는 매체가 다룬 건 사실입니다. 트럼프가 중국을 그리고 다른 나라들에게 엔비디아의 최신 칩을 팔지 않겠다라고 선언했다라고 로이터가 이렇게 제목에 이야기를 써놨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이 뉴스를 눌러서 <clears throat> 찾아봤더니 이런 뉴스의 출처가 있었습니다. In a 60 Minutes interview that aired on CBS on Sunday night. 자, 일요일 날 방영된 CBS 채널의 60 Minutes 인터뷰에서 트럼프가 그렇게 얘기를 했대. 가장 발전된 칩은 넘겨줄 수 없다라고 얘기를 인터뷰를 했다는데, 그래서 제가 직접 이 인터뷰를 유튜브에서 찾아봤어요. 참고로 여러분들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냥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CBS 60 Minutes, 저는 모든 원문을 살펴보기 위해서 Extended 버전, Overtime 버전이라는 노컷 버전을 살펴봤는데 어쨌건 뭐 무엇이든 살펴봐도 좋으시고요. 저 같은 경우 Extended 버전을 찾아봤다는 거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안에서 제가 이 모든 내용을 다 듣고 씹고 읽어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모든 내용들을 요약을 해드리는데, 일단 이 내용 중에 일부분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요, 여기에 대한 부분들을 좀 정리를 좀 해드리면, 일단 내용이 1시간 20분이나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모든 내용들을 다 적어드리진 않고 최대한 축약해서 얘기를 하자면, 트럼프가 무역전쟁을 통해서 중국으로부터 관세, 희토류, 투자 유치 등 원하는 모든 것을 얻었고 미국 제조업과 반도체 산업을 자신이 되살렸다고 주장을 했고요. 중국이 더 이상 미국을 이용하지 못하면서 미국이 AI와 칩 경쟁에서 압도적으로 앞서있다라고 강조를 했고요. 희토류 자급, 엔비디아 칩 수출 제한, 그리고 자체 발전소 공장 건설 등으로 기술과 산업 자립을 추진 중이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관세는 또한 부를 창출하고 안보를 강화하는 수단이며 인플레이션을 유발하지 않는다라고 최근에 있었던 이야기에 대한 반박을 했습니다. 또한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8개월 동안 여러 전쟁을 종식시켰고 그래서 자기한테 나 평화상 원하는데 라고 얘기를 했었죠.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자신이었으면 일어나지 않았다. 바이든 대통령이 대통령이었으니까 일어난 전쟁이지 내가 대통령이었어 봐 전쟁 하나도 없었을걸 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베네수엘라 이민 문제를 강경 대응으로 해결했고 국경 유입 인원이 현재 제로 상태라고 주장을 했고요. 그리고 셧다운 관련해서도 사실 이것도 좀 중요한 부분이죠. 민주당의 복지 예산 때문이며 공화당의 필리버스터를 없애고 나라를 바로 잡아야 한다. 그리고 이걸 nuclear option이라고 하는데 이게 원래는 핵 옵션을 통해서 뭐 이거를 끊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안 될 것 같습니다만 아무튼 여기에 대해서 오바마 케어, 불법 이민, 범죄 문제들은 모두 민주당 타깃이라고 얘기하면서 공화당은 현명하지만 민주당은 멍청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또한 관세는 인플레이션을 유발하지 않는다라고 했으며 바이낸스 CZ 창펑자오죠. 바이낸스 창펑자오는 원래 징역보다 훨씬 더 적게 살게 하고 사면해줬죠. 예, 그리고 그를 누군지 모른다. 난 창펑자오 몰라. 내가 들었더니 걔가 바이든의 마녀사냥의 희생자라던데. 그랬지만 참고로 트럼프 정부가 쟤한테서 돈을 크게 받았죠. 그래놓고선 그를 누군다라고 얘기를 모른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2020년 선거는 여전히 조작되었고 삼선 도전은 아직 생각하지 않고 있다라고 했으며 마지막으로는 미국 경제가 9개월 만에 세계에서 가장 뜨거운 나라로 부활했고 AI 주식시장, 에너지 모두 호황이다라고 얘기하면서 트럼프 경제 복귀를 선언했고 AI 버블은 우려가 되긴 하지만 나는 해결할 수 있다라고 선언을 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는 내용은 어쨌건 이걸 거예요. 그래서 엔비디아 최첨단 칩 블랙웰 칩 한국에 준다는 거야, 안 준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일단 먼저 제가 결과를 좀 말씀드리면 좀 애매하긴 합니다. 제가 그래서 왜 애매하다라고 얘기를 하는지 원문을 보여드릴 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그 문장이 4분에서 5분 사이에 나옵니다. 제가 본 영상에서는 4분에서 5분 사이에 나왔는데 이렇게 대답을 한 건 맞아요. The most advanced, we will not let anybody have them other than the United States. 가장 발전된 건 미국 말고는 가장 발전된 거 아무도 못 갖게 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한 건 맞아요. 엔비디아 칩에 관련해서. 그렇지만 우리는 어쨌건 유사남의 팬이라면 여러분들이 뉘앙스를 파악할 줄 알아야 되는데 원문에 여러분들 질문을 봐야 돼요. 뉘앙스의 흐름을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인터뷰어가 질문한 건 이겁니다. Will you allow chipmaker Nvidia to sell their most advanced chip to China? 가장 발전된 칩을 중국의 엔비디아 칩 판매를 허락할 거냐? 중국의 엔비디아 블랙웰 판매 허락할 거냐라고 얘기를 한 질문에 대해서 미국 말고는 가장 발전된 거 아무도 못 갖게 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 사실상 일단 중국에 대해서는 no를 선언한 게 맞는데 나머지에 대해서는 글쎄요, 동맹국에 대해서는 아직 뭐 고민 중이지 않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오픈된 느낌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 질문에는 애초부터 중국의 판매를 해줄 거냐라는 질문에서 나온 질문에 대한 답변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자면 중국에 대한 부분에서는 판매를 절대 열지 않겠다라는 건 팩트입니다. 다만 나머지 국가에 대해서는 아직 오픈, 아직 모른다. 특히 이미 엔비디아 쪽에서 어느 정도 한국의 블랙웰 칩을 판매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해놓은 이상, 그리고 한국이 미국에 협조하는 동맹국인 이상 블랙웰을 갑작스럽게 모두 취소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 실질적으로 저 문장을 얘기를 하긴 했지만 앞뒤 뉘앙스를 봤을 때는 일단 중국에 대한 답변으로 보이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은 한국이 너무 걱정할 필요, 너무 미리 겁먹을 필요는 없다. 다만 한국에서 추가적인 협상을 고려해 봐야 될 수는 미래에 만약에 저게 한국을 포함한 다른 국가들도 염두에 둔 발언이라면 아마 좀 더 협상을 고려해 봐야 될 수는 있겠다라고 생각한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과 팩트에 관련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제 의견에 동의하시는지 동의하지 않는지 채팅창에 댓글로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이 한국에서 지금 난리가 나고 있는 엔비디아 최첨단 칩 타국에 안줘 발언에 대해서 팩트와 거짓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디서 나온 건지 다 분석을 해드렸고요. 여러분들의 의견들도 채팅창을 남겨주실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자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유바!